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관동팔경 오늘 와봤거든요. 어, 조선시대의 송강 정철이 관동별곡으로 유명한 그런 관동팔경은 고성의 청간정, 그리고 강릉의 경포대, 삼척 죽서루, 어, 고성의 삼일포, 양양의 낙산사, 울진의 망양정, 동천의 총석정, 그리고 평양의 월송정이 있다고 합니다. 관동팔경 중에 가, 강릉 경포대와 양양 낙산사를 가보고 제 유튜브에서 이제 설명을 하면서 올렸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고성의 청간정에 왔습니다. 여러분, 청간정에 오니깐요, 앞에 바다가 턱 트여 있는 게 속이 아주 시원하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바닷가의 모래밭을 걸으니까 모래 발자국 걸을 때마다 사각사각 하는 소리가 다른 모래사장하고는 조금 색다른 어, 그런 발자국 소리가 났어요. 그리고 앞을 보니까 그 앞에 갈매기들이 수도 없이 앉아서 자기들끼리 소살거리고 있더라고요. 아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아, 왜 이렇게 코로나십구 때문에 관광객들이 별로 안 오지? 라고 수다를 떨고 있는 건 아닐지 모르겠어요. 아, 저는 이제, 어, 총석정이, 어, 북한 지역에, 어, 들어있으니 가볼 수 있는 관동팔경 중에서 청간정 가장, 어, 북쪽에, 어, 있는 이곳에 와 있어요. 청간정은 고성군 동해안 산기슭에 자리한 누각으로 강원 북부지대 최대 규모의 누각이라고 해요. 청간정은 설악산에서 흘러내리는 천진천과 동해바다가 만나는 지점에 작은 구렁이에 세워져 있어요. 청간정에서는 남과 북으로, 어, 청간천하구와 기암절벽이 이렇게 내려다 보이고 있거든요. 동서로는 동해안과 설악의 능선이 펼쳐져 있고요. 사방팔방이 동해안과 설악의 능선이 다 한눈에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진경산수가 따로 없다라는 그런 옛말이 있어요. 청간정의 경관은 강원도 내에서 으뜸을 자랑하고 있는 관동팔경에도 손꼽히고 있는 곳이랍니다. 이제 청간정으로 한번 올라가서 볼게요. 청간정에 이렇게 올라가서 보면, 보면요. 어, 봄이면 청간정 오르는 길이 아주 화사하게 핀 배롱나무가 이렇게 에스코트를 해주고 있고요. 또 백 걸음 남짓 짧은 산길을 오르면 깎아지듯 벼랑 끝에선 청간정이 이렇게 나타난답니다. 이 층 팔각 지붕 구조의 청간정은 열두 개의 돌기둥이 받치고 있을 만큼 어느 누각보다 아주 거대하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십일월의 주말인데 청간정 정자에 올라있는 이는 아무도 없었답니다. 낮 시간이라 장엄한 일출을, 어, 보지는 못하겠지만 저 멀리 바다에 마치 구름처럼 밀려왔다가 안개처럼 사라지는 파도가 아주 황홀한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기도 해요. 조선의 문필가 중에 송시열이 금강산에 머물다가 이곳에 들러서 친필로 청간정 이렇게 현판을 걸었으나 현재는 유실되어서 전해지지 않는다고 해요. 현재는 두 개의 현판이 내외에 이렇게 걸린 것이 아주 독특하더라고요. 바깥쪽 현판은 독립운동가 청파 김형윤이 선 것이고 안쪽의 현판은 이승만 대통령의 친필이라고 하네요. 자꾸 보니까 더 멋있어지는 그런 마음은 왜일까요? 아, 또한 청간정에는 최규하 대통령이 지은 시문이 편액으로 걸려 있답니다. 비록 두 줄이 전부인 짧은 글귀지만 청간정의 풍경에 매료되었음을 쉽게 헤아려 볼 수 있지 않겠어요? 최규하 대통령이 지은 시문을 이렇게 보면요. 설악과 동해가 상조하는 고루에 오르니 과연 이곳이 관동의 빼어난 성경이로구나 이렇게 적혀 있어요. 국문학의 시조라고, 어, 우리가 이제 불리는 송강정철은요, 청간정의 수려함을 관동별곡의 노래를 했다고 합니다. 청간정의 풍경에 반한 것은 비록 송강 정철뿐만이 아니겠지요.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단원 김홍도를 비롯해서 영객, 허필, 광지, 강세황, 겸재, 정선 등 조선시대 최고의 화가들도 청간정의 경치를 우아한 그림 속에 담았다고 합니다. 김홍도는 정조의 명에 따라 관동 일대를 돌면서 명성지를 그렸는데 그때 완성한 금강사 군첩 속에 청간정의 모습이 담겨 있다고 하네요. 정선은 관동 명섭첩에 삽입된 청간정도를 그렸고요. 허필은 관동 팔경도병을 그리며 청간정을 심어 넣었다지요. 어, 이 밖에도 어, 강세황의 풍악장류첩도 있고요. 현대화가 이희성의 해산도첩에도 청간정이 있었다고 하네요. 어, 가장 최근 그림으로는 오늘 제가 어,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 어, 청간정을 저도 감히 한번 그려보고 있는 겁니다. 청간정 같은 누각에서는요, 사대부들이 학문적 재간을 과시하며 경연을 펼치기도 하고요, 시조를 읊기도 했다고 하는 곳이에요. 청간정에 편액으로 걸려있던 차식의 시를 한번 이렇게 읽어볼게요. 성김비에 갈매기는 짝지어 날아가고 석양의 고깃배들 쌍쌍으로 떠있네. 동천의 해돋는 모습 보기 위해 화각 동쪽 위에 창 달지 않았네. 어제 청간정에서 보이는 해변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어요. 아침 낮에 제가 어, 청간정 거기 청간정 모래사장을 걸었다고 어, 이 그림 그리기 전에 제가 말씀 그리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잖아요. 푸른 동해 바다는 보는 것만으로도 아주 시원함이 느껴지는데 하늘이 푸르러서인지 아니면 바다가 너무 어, 가깝게 있고 또 어, 깨끗하다고 느껴지고 이런 건 아마 백사장 때문이 아닌가 싶기도 해요. 이곳의 백사장을 명사십리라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아는 곱고 흰 모래의 명사십리가 아니라 우는 모래라는 뜻이라는군요.
동해의 크센 파도에 멍이 들기도 하고 사람과 말이 지날 때 나는 소리를 비유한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아까 제가 어, 소리가 유별나게 바스락거린다고 여러분들에게 얘기했던 거 기억하지요? 파도 소리만 들리는 이런 고요한 해변에서 청간정을 바라보니까 만경창파가 넘실거리는 기암 절벽 위에 팔각지붕에 중청누정으로 아담하게 세워져 있어 저는 바라만 보기만 해도 행복감이 느껴지는 청간정의 풍경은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제 그림에서 어, 파도 소리를 듣기는 좀 바다가 잔잔한 모습이 지금 그려져 있으니까요. 그래도 한번 느껴보세요. 저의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